어, 이번 주부터 기온이 어, 이제 많이 올라와서 낮 시간에는 어, 제법, 제법 포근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봄이 온 것 같은데요. 어, 우리 학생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이 얘기는 겨울방학이 끝났고 학교 갈 시간이 되었다, 뭐 그런 어, 뜻일 겁니다. 여러분, 방학이 끝나서 좋으세요? 아마, 아마 엄, 엄마가 좋아하겠죠. 엄마가. 예. 예, 겨울방학 동안에 우리 부모님들이 예, 아이들 챙긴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특히 어머님들이 개학해서 아마 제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 새학년을 이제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학교로 돌아가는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면 좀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라함은 원래 믿음이 없는 그런 세속적인 환경에서 살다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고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서 그가 들어가서 살게 된 땅도 실은 전혀 거룩하지 않은 그런 세속적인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지시하신 땅은 약속의 땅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 땅으로 가라고 아브라함에게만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거기를 약속의 땅으로 지명하셨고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가나안 땅은 원래 아브라함이 살던 곳보다가 실은 더 우상 숭배가 많고요. 또 세속적인 문화가 만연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 가나안이라는 지명을 들을 때는 거기에 하나님이 부여하신 중의적인 의미를 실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임과 동시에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그런 죄들로 가득했던, 저주받은 땅과 같은 그런 곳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땅을 약속의 땅이라고 주셨거든요. 그 이유가 무엇일 것 같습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이런 이 양면과 같은 이 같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표현한 것이 맞고 맞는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온갖 죄들이 실은 뭐 아주 가득해 있었던 그런 땅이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땅을 그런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신 이유는 땅 바꾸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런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신 이유는 그 땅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로 흐르는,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하나님의 약속을 둘 수 없는 땅인데 그 땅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을 감히 거기에 둘 수 없는 땅인데 하나님이 그런 땅을 약속의 땅이라고 지명하시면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하나님의 그 부름을 받은 모두가 다 그 땅을 향해서 실은 갖고 또 가야 했던 것입니다. 이유는 그 땅을 바꿔서 정말로 하나님의 약속이 흐르는 땅으로 만들어서 살라 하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들어갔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실은 치열하게 싸워서 차지해야 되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아브라함 때는 여호수아 때처럼 그렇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러한 이 세상, 세속적인 세상과 같은 그런 가나안 땅에서 아브라함은 그런 곳에 자그마치 백 년 가까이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같이 교독한 이 말씀의 내용은 그 여러 내용 중에 한 에피소드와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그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복의 근원이 될 거라는 약속을 받고 들어왔는데 와서 보니까 살아가기도 막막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가 애굽으로 내려가기도 하고요, 살려고요. 내려가서 자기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하면서 살아보겠다고 하다가 식겁하고 다시 올라왔죠. 근데 그리고 난 이후에도 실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마음을 온전히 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나라로 어, 이 형성, 나라를 형성하고 살고 있던 뭐 그런 지역으로 실은 또다시 들어가는 뭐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게 오늘 이 본문과 연결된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있었던 이야기의 내용이 바로 그런 배경의 내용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여기에 가서는 달랐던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뭐가 달랐느냐? 블레셋 사람들의 눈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보였느냐 하면 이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눈에 아브라함이 이십이 절처럼 보이게 만들어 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눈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보였느냐? 이렇게 보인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는 그 일에 같이 계시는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아비멜렉, 이 블레셋 왕 눈에도 그렇게 보였고요. 군대 장관 비골의 눈에도 그렇게 보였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눈에 이 아비, 이제 아브라함이 정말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서 그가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와 동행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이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런 거죠. 아브라함을 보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우리가 알겠다, 이런 것입니다. 우리 뒤에 여전사님 좀 케어 좀 해주시죠. 예. 예. 네, 괜찮은데 같이 옆에 예배 드리는 분들이 좀 그럴 것 같고 그래서 예, 그래요. 예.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에 일 학기에 우리 한울교회 모든 자녀들이 학교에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아브라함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되니까 아브라함이 가만히 있어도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언약을 맺고 잘 지내자고 찾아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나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복을 자기도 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다, 다시 말하면 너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도 어, 있게 해달라는 그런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이러한 것을 두고 서로 맹세하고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약속하신 그대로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학기 우리 자녀 여러분들이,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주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이렇게 전달해주는 그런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만 한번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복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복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아, 우리 아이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오늘 저녁에 기도하실 때 아, 하나님, 아, 우리 아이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그런 자녀들이 되고 아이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그러한 곳을 지나가는 그러한 어려운 때를 행여나 만난다 하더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런 학교 생활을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뭘 하느냐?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삼십사 절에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땅을 땅에서 여러 날을 지내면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에 꺼림이 없고 막힘이 없고 그리고 멈춤이 없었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실은 마음 붙이기가 쉽지 않았고요. 정착하기도 어려웠고요. 여전히 낯설기도 했을 것이고요. 세속적인 환경 가운데에 있어서 정말로 그의 삶에 한 군데 딱 정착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 언약을 맺었던 이 브엘세바 여기에 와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으로 보였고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그야말로 살기 시작하는, 여러 곳을 다니면서 예배했지만 이곳은 특별한 곳입니다. 아브라함 가문의 역사적인 곳이에요. 브엘세바는. 아브라함이 여기서 나무를 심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는 이것은 그야말로 새로운 기점이 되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이삭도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삭도 브엘세바에 올라와서 여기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되었거든요. 야곱도 그 이후에 고향이 되었습니다. 그가 타향으로 떠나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온 곳도 이곳이고요. 나중에 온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넘어갈 때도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넘어갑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애굽으로 옮겨가요. 이들 가문에게는 이게 아주 역사적인 장소가 되고 순간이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블레셋 땅 근처에서 이렇게 살아갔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이 일에 그의 마음과 중심을 여기에 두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우리 학교 생활을 이제 다 시작하게 될 텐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주신 것처럼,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 모든 자녀들이, 한울교회 우리 속해 있는 우리 모든 학생 여러분들이 이 땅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신실한 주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